요즘은 전문대에도 4년제 학과가 생기면서 전문대와 4년제 대학의 구분이 사라지고 있는데요. 예전에 전문대학들이 지역에서 필요로 하는 전문 인력을 배출을 통해 경쟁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이규설 기자입니다.
포항의 한 대학교 학위 수여식장. 졸업식이 끝나자 학생들이 학사모를 하늘 높이 던지며 졸업을 축하합니다. 이 학과 졸업생들의 표정이 밝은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졸업생 전부가 취업했기 때문입니다.
3년 동안 열심히 해서 취업이 전부 다 된 상태로 나가니까 학생들이 굉장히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치위생, 간호, 응급구조과 등 간호보건계열과 유아교육과 졸업생들의 취업률이 높은 것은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요즘은 부사관을 양성하는 군사 관련 학과와 관광이나 항공 관련 학과 졸업생도 취업 걱정이 없습니다.
요즘 되게 취업하기 어려운데 취업돼서 정말 기쁘고요. 일단 학과를 잘 선택한 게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렇다 보니 4년제 대학 졸업 후 다시 전문대에 입학하는 이른바 유턴 입학생도 늘고 있습니다. 유턴 입학생들은 주로 간호학과나 치위생과를 선호하고 지역 4년제 대학에서 인문사회 계열을 전공한 여학생이 대부분입니다.
저희는 취업에 직접 필요한 부분들에 대한 교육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전문대학을 다시 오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더 중요한 사실은 이 대학을 졸업한 전문학사들은 대부분 지역에 남아 지역 발전에 밑거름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대학 졸업장보다는 실력을 더 중시하는 분위기가 확산되면서 전문대 특성화 학과의 인기가 치솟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규설입니다.